네, 안녕하세요. 테크윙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다시 한번 신고가 또 돌파를 해주는 모습인데, 이 반도체 테마도 그렇고 테크윙의 주가 상승이 지금 안 꺾이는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를 한 만큼 이제는 기업 역사상 신고가까지 또 노려볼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보여지는데, 그러면 테크윙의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지금 반도체 테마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게 쉽게 안 꺾여요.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이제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어떤 것들을 봐도 계속해서 이제 우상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를 봐도 이제 십만 전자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조만간 이거 십만 전자 찍잖아요. 그럼 뉴스들이 엄청 쏟아져 나올 거예요. 삼성전자 십만 전자 찍었다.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 다시 한번 이슈가 좀 크게 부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이제 신고가를 달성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국내 반도체주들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테크윙도 지금 흥, 어, 흐름이 비슷하죠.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처럼 또 주가가 이제 우상향하고 있는데, 이 테크윙 같은 경우에는 그 중에서도 또 대장급 흐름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면은 지금 거래도 좀 꾸준히 들어오면서, 자, 양봉에서 올라올 때 거래가 많이 터졌고 이게 아직 나간 흔적이 없다. 그리고 이제 조정도 중간중간에 잘 나왔거든요. 이 조정도 반드시 필요한 게 매물 소화 과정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정 나오고 또 주가 올리는 이런 형태로 이상적으로 상, 이상적인 형태로 상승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수급이 진짜 미쳤는데 이 종목에 지금 상승을 주도를 하는 이 투자 주체가 누구예요? 기관이란 말이에요. 근데 기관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요. 투신도 매수하고 있고, 뭐 연기금 같은 데서도 매수하고 있고, 그리고 원래 외국인들은 좀 매도세를 보이던 그런 투자 주체였는데 얘 외국인들도 최근 들어서 연속적인 순매수로 돌아섰다. 그래서 매도에서 매수로 돌아섰다라는 거니까 이거는 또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신호탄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반면에 지금은 아쉽게도 개인 투자자만 좀 팔고 있죠. 그래서 이런 수급의 형태를 나타냈을 때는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지금은 팔 때가 아니라 아직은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매수를 하거나 혹은 추가 상승을 노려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상승 구간에서 결국에는 테크윙이 이 기업 역사상 신고가 뚫어낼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여러분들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테크윙의 지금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앞전에 올라갔던 칠만 원 라인 있죠? 여기가 이제 고점 부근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근데 고점 찍고 앞전에 내려왔는데 여기를 다시 박스권 만들고 뚫어냈죠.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갈 때 원래 여기 윗꼬리 달고 매물이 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앞전에 올라갔을 때보다 이 뒤에서 더 큰 거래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 힘으로 올라갈 때 이 전고점 부근 돌파해낼 수 있을 거다. 네, 여러분들 테크윙이 여기만 뚫어내면은 또 기업 역사상 신고가예요. 그래서 보통 이 기업 역사상 신고가 종목들이 시장의 주목도 많이 받고 수급도 잘 들어오고 그리고 올라갈 때 이제 매물대가 없으니까 주가 상승을 방해를 하는 요인이 없죠. 그래서 신고가 종목들이 잘 올라가기도 하는 건데 테크윙도 칠만 원 뚫어내면은 또 주가 상승 탄력이 진짜 세질 수가 있다. 근데 지금 칠만 원 돌파까지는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가 지금부터 다시 한번 좀 주목을 하고 집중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테크윙의 주가가 더 올라간다라고 한다면은 또 아직은 더 사야 되는 타점, 그리고 올라갔을 때 얼마에서 우리가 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들 근데 제가 그냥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제 말 안 믿을 수도 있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 테크윙이라는 종목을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왔는지 잠깐 한번 보여드려보면요. 제가 요거 이제 테크윙 지금이야 뭐 주가가 많이 올라갔지만 이제 한 삼 개월 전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을 때 하반기 주가 반등하는 이유가 있다. 이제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 그리고 뭐 에이치비엠포 장비 호재 터졌다. 주가 반등에 신호탄 떴네요. 자, 일 개월 전에. 그리고 외인기관 연기금 폭풍 매수한다. 자, 이번 상승 여기까지 간다. 이런 것들을 주가가 올라가서가 아니라 올라가기 전부터 바닥이 나왔으니까 앞으로 올라갈 거다 라는 걸 제가 미리 예측을 다 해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앞전에 올려드렸던 영상들을 보면은 뭐 테크윙 하반기 주가 반등하는 이유 해서 이제 칠월 이일 날 제가 영상 올려드렸죠. 하반기 시작할 때 딱 올려드렸잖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주가 이제 답답하고 좀 지루할 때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거 하반기에 간다. 자, 여러분들 테크윙 차트를 보면은 뭐 지금이야 많이 올라갔으니까 누구나 이 종목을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앞전에 주가가 막 답답하고 내려가는데 이때도 좋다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런 것들을 맞춰내는 게 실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칠월 이일이면 이때죠. 자, 요 바닥 구간에 있을 때 제가 이거 이제 크게 갈 거니까 미리 좀 담아놓자라고 얘기를 해드렸고, 진짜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삼만 원도 안 됐어요. 근데 지금 두 배 넘게 올라갔으니까. 그리고 뭐 이때만 올려드린 게 아니라 꾸준히 계속 바닥에 나왔을 때, 그리고 올라갔을 때, 뭐 더 살 수 있을 때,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면서 지금까지도 이제 매매를 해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지금까지도 그랬듯 테크윙의 주가 잘 올라왔지만 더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 테크윙 주주분들은 댓글에 신고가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테크윙 신고가 한 번 더 가보자. 기업 역사상 신고가까지 한번 돌파를 해보자라는 의미에서. 자, 그래서 아직은 제가 또 원하는 목표가가 안 왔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 또 사봐야 되는, 살 수 있는 타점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 지금은 매도를 하기보다는 매수를 여전히 해야 될 때라고 보니까. 근데 저는 항상 이 종목 이제 매수를 할 때 지키는 원칙이 있죠. 자, 제가 잡는 타점은 두 가지요. 자, 첫 번째는요. 자, 눌림 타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세력의 매집 타점이요. 그래서 이 눌림을 잡을 때는 오늘처럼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갈 때 안 잡아요. 저는 눌림이 나올 때, 눌림이 나올 때, 거래가 이렇게 줄어들 때 이런 타점에서 잡아요. 그래서 이제 뭐 상승형 조정 형태가 나올 때, 이게 조정이 나올 때 주가가 뭐 올라갈 수도 있고 옆으로 갈 수도 있고 눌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핵심은 거래량이에요. 거래가 막 터지면서 올라갈 때 잡는 게 아니라 터졌다가 눌릴 때, 좀 쉬어갈 때, 거래가 줄어들 때, 이럴 때 이 눌림 타점을 잡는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지금부터 우리가 눌림목 타점을 잡는다라고 했을 때는, 자, 요거 제가 파란색 선 그어놨거든요. 앞전에 올라가다가 저항 맞고 저항 맞고 떨어졌다가 오늘 뚫어냈으니까 이 눌렸을 때는 여기가 이제 단기 지지선으로 좀 작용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테크윙을 뭐 추가 매수를 하던지 아니면 비중을 더 실는다라고 했을 때는 육만 삼천오백 원 부근에서 우리가 추매 타점을 또 잡아볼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게 눌림 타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테크윙의 주가가 지금까지 올라올 수 있었고 제가 앞전부터 자신 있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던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 테크윙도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주포들이 매집이 들어와야 주가가 앞으로 크게 올라가니까 이 주포들의 매집 타점을 우리가 좀 집중을 해봐야 된다. 자, 그래서 앞전에도 이제 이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면서 정확하게 이 지점부터 주가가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때도 제가 알려드렸고, 자, 그럼 이 뒤에서 다시 한번 테크윙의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게 되면은 거기서부터는 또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신호니까 이런 타점들이 떴을 때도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일단 테크윙의 또 매수 타점 아마 다음 주부터 또 노려볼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건데 뭐 목표가는 아직은 멀었으니까. 그래서 테크윙 지금까지도 이제 같이 매매를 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거지만 제가 또 이 종목 중간중간에 매수 타점이 나올 때 그리고 이제 목표가 달성해서 매도를 할 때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이럴 때는 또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이 매수와 매도 타점들 실시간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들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십만 구독자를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종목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비싸게 살 수 있는 타점들을 알리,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많이 나야 또 제 채널도 그만큼 빨리 성장하고 제 구독자 수도 빠르게 늘어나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이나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구독 누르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이제 테크윙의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인 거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한번 알려주시면 제가 테크윙 또 타점 나왔을 때 매수할 때 매도할 때 타점 알려드릴게요. 자, 어렵지 않죠? 그래서 테크윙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라고 꼭 문자 남기셔서 지금부터 나오는 중요한 타점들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또 중요한 게 뭐냐면 테크윙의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 그리고 제가 앞전부터 자, 여기가 타점이다 라고 얘기를 했던 이유가 뭐예요? 주포들이 매집을 하면은 주가는 크게 올라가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했던 말들을 주가 상승으로 증명을 해냈죠. 그리고 이게 또 중요한 이유는 우리 채널에서 이제 주력주로 매매를 하는 종목들은 다 이런 식으로 타점을 잡아냈어요. 뭐 테크윙도 그랬지만 제가 예시 하나만 또 보여드려 보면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주포의 움직임 포착되면서 주가 올라가고, 포착되면서 급등. 자, 이런 식인데, 자, 이 당시에 주가가 여기가 한 오천 원대에서 육천 원 정도, 오천 원 후반에서 육천 원 정도였는데 타점 뜨고 나서 주가가 사만 칠천 원까지 올랐으니까 한 일곱 배에서 여덟 배 가까이 주가가 올라왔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때부터 우리 구독자분들과 지금까지도 같이 매매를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 클로봇을 검색을 해보면요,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자, 보면은 제가 팔십 개가 넘는 영상들을 올려드렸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했냐면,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이죠. 작년 십일월 달부터 뭐 꾸준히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도 이제 같이 매매를 해왔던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뭐냐면, 어, 이런 매집 타점이 뜨면 이거는 정말 크게 올라가는 타점이니까 놓치면 안 되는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겠죠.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난 거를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이 나오는 종목이 있으면 놓치지 말자라고 미리 지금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주력주로 매매를 하던 종목들이 좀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이제 클로봇도 그렇고 로봇주들이 꽤 많았는데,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이제 슬슬 또 수익 실현하고 나서 다음 주력주로 갈아타려고 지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조만간 또 매도하고 주력주로 이제 갈아탈 예정인데, 이거를 꼭 제가 미리 얘기를 안 해드리면 타점 나왔을 때 못 잡는 분들도 계시고, 올라가고 나서 지금 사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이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미리 좀 준비를 해서 타점 나왔을 때 잡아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채널에서는 이제 말로 하는 것보다 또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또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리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두세요. 그래서 꼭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해드릴 수 있으니까 꼭 황소라고 남겨두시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타점들, 이거 타이밍도 중요하거든요. 이제 타점이 나왔는데 못 사고 올라가 버리면은 그때부터는 좀 애매해지잖아요. 그래서 이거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지 제가 타점 나왔을 때 바로 알려드려서 같이 타점 진입해 볼 수 있으니까. 아시겠죠? 자, 그래서 테크윙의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 살펴보려면 우리가 이제 세력의 매수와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제 테크윙의 가장 중요한 부분, 목표가가 얼마인지 제가 영상 뒷부분에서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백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유월 팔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유월 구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유월 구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오월 십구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오월 십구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려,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테크윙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제는 이 종목의 세력의 매수와 매도 이런 것들이 좀 보이죠. 그래서 세력의 매수 타점이 뜨면 주가는 올라간다. 자, 근데 지금 칠만 원 부근이 여기가 이제 전 고점 부근이잖아요. 이제 월봉상으로 봤을 때. 자, 그래서 월봉으로 잠깐 보면은 칠만 원 라인 여기 뚫어내면은 기업 역사상 신고가 나올 수 있다. 근데 지금 일봉상으로 봤을 때 자, 칠만 원과의 거리가 이제 얼마 안 멀잖아요. 그럼 여기 뚫어내면 또 추가 상승 탄력이 강하게 붙어줄 수가 있다. 그리고 뭐 십만 전자 뉴스 나오고 이 반도체 쪽 지금 상승이 안 꺾이는 모습이니까 테크윙의 주가도 뭐 당분간은 상승세 이어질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일단 다음 목표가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테크윙의 세력의 매수 타점 들어오고 세력의 목표가 어디예요? 자, 노란색 선 찍는 지점이 십만 원 정도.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는 테크윙의 목표가 십만 원 잡고 볼 겁니다. 자, 그래서 테크윙 목표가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이제 계속해서 같이 매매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아직까지는 목표가와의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또 매수 타점 나오면 계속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물론 내가 들고 있으면 가만히 있어서 또 이제 목표가까지 끌고 가는 방법도 있겠지만, 뭐 계속 올라가는 종목이라고 하면은 타점 나올 때마다 비중, 비중 좀 추가해서 매매를 하면은 또 그만큼 수익이 극대화가 되겠죠. 그래서 뭐 테크윙에 중요한 이슈가 있거나 타점들 나오면 제가 이제 꾸준히 전달해 드릴 거니까 테크윙 한 주라도 내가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오늘부터 우리 채널 구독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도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우리 구독자분들 막 못 샀는데 급등하고 못 팔았는데 떨어져 버리고 이러면 또 안 되니까 제가 또 타점 안 놓치도록 우리 구독자분들은 타점 알림 문자 타점 나왔을 때 보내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 위에 제 번호 있으니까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구독자인 거 한번 알려주시면 제가 타점 나왔을 때 그대로 전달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반도체 쪽 지금 대장주 흐름 보이고 있고 또 기업 역사상 신고가 돌파 조만간에 해줄 것으로 보이는 만큼 또 앞으로의 추가 상승 흐름 그리고 올라가기 전에 눌림목 타점 한 번 정도는 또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